누가복음 일 장 사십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이 대강절 마지막, 아, 며칠이 이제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이, 특별히 새벽 예배에는 다섯 개의 노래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서부터 이 장까지는 다섯 개의 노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가 엘리사벳의 노래였고, 그리고 오늘 두 번째는 마리아의 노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엘리사벳과 마리아는 친족 관계였습니다. 얼마나 가까웠는지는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어떤 데는 사촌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데는 또 뭐 먼 친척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하여간 이 두 여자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였지만, 그러나 엘리사벳은 침례 요한을 잉태하게 됐고, 그리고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은 여종의 비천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만나고 그리고 또 자기의 몸의 변화를 느끼게 됐습니다. 아, 음, 엘리사벳은 나이가 굉장히 많이 들어서 음, 에이, 더 이상 뭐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본인도 알고 있었고 주위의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임신한 것을 보고, 아, 나도 내가 처녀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나를, 나의 내 몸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만지시면 아이를, 아, 나도 잉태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거기서 놀라운 얘기들을 듣게 되죠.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어, 이 마리아를 볼 때 내가 내 주의 어머니를 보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마리아가 이 이야기들을 다 듣고 그리고 자기의 몸이 점점점 변해가는 것을 느끼면서 그러면서, 어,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주를 기뻐하였음은. 마리아에게서 더 이상 어떤 고민이나 걱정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처녀가 아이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에도 지탄을 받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리아는 앞으로 진행될 일이 어떤 것인지, 요셉과의 관계에서 파혼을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거리에 끌려나가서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고, 아주 음란한 여인이라고 하는 어, 집안의 수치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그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고 그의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주로 인해서 기뻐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우리가 나눌 마리아의 노래입니다. 마리아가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여정이, 여정의 비천함을, 비천함을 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마리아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의 비천함을 주님께서 어, 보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마리아는 정말로 그렇게, 에, 이렇게 집안이 부유한 집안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음, 지난주에 봤지만 시몬의 그 노래 속에서 우리도 봤지만 이, 예수님의 부모가 성전을 들어갈 때 비둘기 한 쌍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참 잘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레위기를 보면 이제 여인들이 정결예식이라고 성경에 아예 못 박아놨죠. 그렇게 여, 여인들에게 아주 푹 쉴 수 있는 기간을 아예 율법으로 박아놨습니다. 부정하다는 말은 뭐 더럽다 이런 말이기보다는 회복, 피를 흘렸기 때문에 회복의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그 사람들에게, 그 당시 사람들에게 아무리 설명해봐야 안 되니까 율법을 아예 박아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결예식이 끝나고 나면 성전에 가서 제물을 바칠 때 부잣집은 이제 양을 바치게 돼 있는데, 에, 마리아와 요셉은 그걸 할 수 없으니까 그 정도 경제적인 능력이 안 되니까 비둘기를 가지고 성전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거기서 시므온을 만나게 되죠. 이 비둘기도 성경에는 두 종류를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가격은 산비둘기가 비쌉니다. 아마 요셉과 마리아는 집비둘기를 선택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마리아의 가정은 굉장히 형편이 어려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런 그냥 진짜, 진짜 가난한 집안에서 자라고 있는, 그 잘 자라고 있는 곱게, 곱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의미, 이런 의미이지 뭐 외동딸, 부잣집 외동딸처럼 막 이렇게 오냐오냐오냐 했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참으로 성결하고 고결하게 가난한 집에서 컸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고백하기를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선택하실 때 그 사람의 가정 환경이나 백그라운드를 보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언제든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보는 어떤 것들, 부하고 가난함은 하나님께서 다 관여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 컨트롤하고 언제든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말씀하진 않습니다. 이 마리아가 이 성령으로 아이를 잉태함을 보고 주님 불쌍히 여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굉장히 굉장히 위대한 고백이죠. 이 말은 보통 여인들이 돌보셨다 이런 얘기는 나에게 아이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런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는 것인데도 이 마리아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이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그 말 그대로 음, 이 마리아는 진짜로 가난한 집에서 가난하게 사는 찌질이 못 사는 집안의 그런 어떤 여자가 아니라 정말로 복이 있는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사람이 사람의 삶을 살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동정녀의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끔가다 보면 이 마리아를 막 이렇게 특히 천주교에서는 마리아를 너무너무너무 숭상하는 게 있죠. 어, 그것은 너무나 잘못된 것입니다. 에, 카톨릭에 보면 여러 기도가 있는데요. 베드로를 위한 기도, 뭐 마리아를 위한 기도, 성모여 나를 도우소서, 뭐 이렇게 이런 기도문이 쭉 있습니다. 굉장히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비성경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 어디에도 성모여 나를 도우소서, 뭐 베드로 성자여 나를 도우소서 이런 기도, 이런 기도를 하라고 성경에 기록된 것은 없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히브리서 말씀처럼 단번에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마리아가 이 예수님을 잉태한 이후에 그리고 아이를 낳은 이후에는 정상적으로 요셉과의 관계 속에서 아이들을 낳습니다. 우리 마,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형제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 그때 동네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다 잘 아는 사람들 아니냐? 우리가 어렸을 때 예수를 보지 않았느냐? 우리가 그의 어머니를 알고 그의 아버지를 알지 않느냐? 그의 형제들을 알지 않느냐? 그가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열두 살쯤에 이제 예수님의 부모, 부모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잃어버리죠. 예루살렘에 갔다가. 그래서 다시 찾는 게 어떻게 찾냐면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이 서기관들이나 율법 학자들과 말씀을 나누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를, 그때를 이후, 이후, 그때 이후로 요셉은 성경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요셉이 일찍 죽었을 것으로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열두 살쯤 그때 이후엔 한 번도 안 나와요. 다 동생들도 나오고 우리가 보는 것처럼 마리아도 얘기도 나오지만 요셉 얘기는 거기서 딱 멈춥니다. 그럼 뭐냐면 예수님이 소년 가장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가난한, 가난한 집에서 애들은 줄줄줄, 아, 아, 동생들은 줄줄줄 있고 거기서 소년 가장으로 어, 어, 정말로 고생고생 하시면서 이사야의 말씀 그대로 그는 우리의 질고를 아는 자다, 우리의 고통을 아는 자다 라고 하는 말씀처럼 인생의 고통을 겪으셨던 분으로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마리아가 정상적인 관계, 요셉과의 정상적인 관계에서 그 후로는 이제 아이를 낳습니다. 야고보, 우리가, 우리가 잘 아는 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 교회의 초대 감독을 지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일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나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마리아는 고백하기를 나는 미천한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 큰 일들이 일어난다. 능하신 이가, 능하신 이가 하시기 때문에 나는 순복할 수밖에 없고 그 안에서 내가 선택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어쩔 때 교회 일, 일을 하다 보면 성령의 은혜가 떨어지면 하는 일마다 힘들고 짜증나요. 왜 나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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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그런데 성령의 은혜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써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요. 이 감사가 마리아의 고백 통해서, 고백 속에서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마리아의 찬양에 대해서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마리아가 찬양하는 내용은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일 절부터 그 이후에 오십오 절까지 나오, 나오게 되는데요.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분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그리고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위에서 내리치시는 분이시며 그리고 비천한 자를 높이시는 분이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주리는 자에게는 좋은 것을 먹이시고 주리는 자는 가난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복음은 누구를 위한 것이냐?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이 복음을 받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의 삶이 형편이 풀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가정을 받고 대표적인 예가 대한민국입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에 대한민국에 뭐 있었습니까? 기술도 없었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산에는 다 나무들은 다 베어가지고 그냥 벌거숭이 그냥 민둥산이었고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었습니다. 복음을 제대로 믿기 시작했고 없으니까 부르짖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주여 하고 기도 새벽부터 저녁까지 기다리고 기도하고 철야를 하면 요즘은 그냥 대충 저녁에 한, 한, 한 하는데 설교가 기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굉장히 한 이십 분 이내에 그냥 끝내죠. 저희 교회는 다릅니다. 그래도 우리는 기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통금이 있으니까 철야를 시작하면 여덟 시부터 꼴딱 새벽 네 시까지 그렇게 부르짖었습니다. 통금이 풀려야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난한 민족에게 복을 부어주셔서 정말로 대한민국이 역사 이래로 전 세계에 이만큼 영향력을 끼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복음이 그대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복음이 전해졌을 때 일어나는 기적들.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가계에 가난이 그냥 끊임없이 가계의 저주가 흐르는 곳에 복음이 들어가면 그 가난의 저주가 끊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음란의 저주가 흐르는 집안도 있습니다. 그 가정에 복음이 들어가면 음란의 저주가 끊깁니다. 그 가정에 어떤 악한 영들, 병의 저주가 흐르는 곳도 있습니다. 그 복음이 들어가면 병의 저주가 끊깁니다. 의사들이 그러죠. 가면 가족력이 있냐고, 암 얘기하며, 얘기하면서 가족력이 있냐고, 뭐 고혈압이 있냐고, 당뇨가 있냐고. 가정에 흐르는 아주 고칠 수 없는 고질적인 질병의 저주가 흐르는 집안도 있습니다. 복음이 들어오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러면 그 저주를 끊어낼 수 있습니다. 누가 돼야 되냐? 믿는 내가 끊어야 돼.
이거는 내가 끊어야 그 다음부터 내 자식에게 이 암이나 다른 병들이 내려가지 않고, 내가 끊어야 가난이 내려가지 않고, 내가 끊어야 이 눌린 것들에서 풀어서 어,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자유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기다, 기다리며 오실 예수를 기다리고 아, 아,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묵상하는 그런 대강절 한 주가 됐으면 좋겠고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